성경을 펼치면 제일 먼저 만나는 뜨거운 관심은 선악과입니다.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하는 의문이지요. 하나님이 가장 바라는 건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. 하나님을 바라는 일입니다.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는 인생의 선악과를 심어놓았어요. 첫 번째는 날입니다. 날, 데이, 하루 날은 곧 라이프, 생명이에요. 그래서 우리의 생명 매일의 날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심어놨어요. 그런데 주일이 딱 되면 아, 하나님 하고 우리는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기에 우리의 몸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칩을 이 생명에 걸어놨어요. 기독교의 생명력은 이 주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. 주일을 안 지키는 건 선악과를 따먹은 겁니다. 두 번째 선악과를 심어 놓으셨는데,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센 존재가 뭐라고 생각합니까? 돈입니다. 돈이 나에게 제일 힘센 놈이고 그리고 강한 놈입니다. 그렇게 인생이 쫓아가는 그 돈, 거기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심어놨어요. 돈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도록. 그게 십일조입니다. 세 번째로 우리는 원초적으로 하나님을 보고 살게 됐어요. 그게 예배입니다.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심어놓은 세 번째 인생 선악과가 예배예요. 마귀는 우리에게 자기를 보게 합니다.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은 사람은 나 같은 집사가 무슨 놈의 집사야. 그리고 그렇게 참소하게 합니다. 고로 인생의 선악과는 우리의 삶의 무거운 짐이고 피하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의 복이요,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는 생기 있는 생명의 역사의 바탕이요 기본인 것을 믿습니다.